이수 이제 어디 갔어? 이수 이제 이리 와봐.
왜요?
어, 할아버지가 할 얘기가 있어. 이수는? 걔 누구야? 아유, 이제 아니야. 이수도 이리 와.
같이 돼.
자, 이수도. 아유, 야, 멋있다, 이 너희들. 아유, 야. 자, 이제 가서 노세요.
이제 나 이렇게 했어. 나 이렇게 했는데.
<laughs> 어떻게 했어? 그랬어? 어,
이거 나 주고 싶을 데 없어.
어? 뭐?
이거 나 예쁘게 타고 싶어.
어, 하나만 따라, 하나만, 딱 하나만.
이수야, 이거 돌.
많이 따면 안 된다.
안 떼줘.
음, 그럼 따지 말라, 말라.
응. 우와! 이거 막대기. 이렇게.
그게 뭔데?
민들레.
민들레를 꺾었단 말이야?
할아버지, 이거 떼면 안 돼.
왜? 아이, 근데 그건 꽃이 따면 아야 하지, 아프지.
응.
그렇지?
뭐를? 한 개만.
응?
한 개만.
한 개만 따게 해줄까, 할아버지가?
네.
그래.